예, 안녕하세요 너님들, 나입니다. 지금 오늘도 도시어부를 좀 왔습니다. 그저께 여기 처음 낚시, 고등어 낚시를 처음 와서 해봤는데 상당히 좀 재밌게 좀 했습니다. 근데 이제 문제가 뭐였냐면은 제가 채비 설명도 잘 안하고 그냥 하는 방법만 좀 알려드렸는데, 오늘은 조금 디테일하게 뭐 채비는 이렇게 쓰고 메타는 이렇게 쓰고 좀 하는 방법부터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어제 그제 뭐 보니까 어제랑은 좀 삼치가 나왔다고 하는데, 삼치가 나오면 고등어가 좀 안 나오거든요. 근데 우리 도시어부 선장님이 또 최고의 포인트로 갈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아무튼 오늘도 재미있게 낚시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뵙겠습니다. 나요.
누구?
나요.
나여.
나요.
나요.
나요?
나요. 구독, 좋아요, 나요. 나요.
아. 예, 안녕하세요, 나입니다. 지금 포인트에 도착을 좀 했습니다. 오늘 그 사용할 낚싯대 같은 경우는 저번에 제가 그제 사용할 낚싯대는 이제 다이와 에메랄다스 오모리걸대를 좀 사용을 했거든요. 근데 오모리걸대를 사용을 해보니까 너무 이제 좀 연질이다 보니까 고등어를 좀 제압하기가 좀 힘들어서 오늘은 엔에이치코리아의 그 키로 낚싯대, 키로 낚싯대를 좀 사용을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베이트릴은 도요 우라노 디엘씨, 그리고 합사 같은 경우는 제가 한치도 사용할 때 이제 하니까 똑같이 영 점 팔오로 좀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채비를 보시면요, 여기 카드 채비라고, 예, 삼 단짜리가 있고 십 단짜리가 있는데, 십 단짜리 사시면은 이제 카드 채비를 보통 보시면요, 이게 카드 채비 두 개에 메탈 하나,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면 되고요. 위에 같은 경우는 이게 칠 밀리미터 야광 케미거든요. 케미를 달아서 좀 사용을 합니다. 메탈 같은 경우는 저는 이제 오늘 백이십 그램을 사용을 하는데요. 이제 한번 해보니까 메탈이 그 퍼플 종류 하고 빨간색이 좀 많이 잘 물어서 오늘도 퍼플로 좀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메탈 딱 보시게 되면은 앞쪽에 이제 어시스트 훅이라고 이거 하나 달고, 뒤에는 이제 treble hook. 근데 treble hook 달아도 되고요. 그 어시스트 훅을 또 두 개를 또 달아도 됩니다. 저기 위에, 여기 이쪽 위에 보시면요, 화면에 그 나오시죠? 그런 식으로 좀 사용을 해도 됩니다. 그 다음에 고등어 같은 경우는 이게 필이, 이게 물고기 장갑이 꼭 있어야 합니다. 이 가위, 어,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오링도 뺄 때 오링도 작업하기 또 편하고 물고기 잡아가지고 바늘 빼기 할 때도 필수라고 좀 생각합니다. 계속 이어서 이따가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나요. 이 부분이 이게 버티대라고 해가지고 이게 원래 어깨를 견착해서 해야 하는데 지금 짧잖아요.
어, 일부러 짧은 거 갖고 왔는데, 선생님.
안돼, 안돼. 이러면, 이러면 낚시하기 진짜 힘들어요 나중에. 왜냐면 이, 어깨를 견착을 한 다음에 좀 이게, 이걸 좀 랜딩을 해야지. 하는 방법은 한번 올리고 내리면서 한 바퀴 감고.
아,
여기 보세요. 올리고 감고, 그죠? 올리고 감고 내리면서.
이걸로는 내가 몇 미터를 잡았는지를 모르겠네.
그 수심 측정일이 있어야 돼요. 수심 측정일은 제일 싼 거라도 무조건 있어야 돼요. 고등어는 내렸으면 무조건 올리고 감고, 올리고 감고. 뭐 한번 해보세요. 예. 누님 그 참고로 나와 영상에 이거요. <laughs> 누님, 누님 영상 나와요 이거요. 지금 찍고 있으니까.
얼굴 모자이크 해주세요.
<laughs> 예? 올리고 감고, 올리고 감고.
아, 올리고 감고.
예.
아,
액션을 갖다가 짧게도 한 번씩 해보고, 아니면 길게 한번 해, 한, 한 번씩 해보고. 이렇게.
음.
물하고 지금 수명이 됐죠, 이게.
네.
메탈하고. 그럼 이, 이게 이제 영 점인데 지금 영 점 오잖아요.
네. 네.
그러면 세트를 눌러가지고 이게 됐죠? 이게 영 점이에요. 그 다음에 감은 다음에 캐스팅 할 때는 그냥 조금만 멀리 안 던져도 돼요. 그냥 이 정도만 해도. 방금 전에 선장님이 이십오 미터에서 이제 오 미터까지 쳐 올리라고 했잖아요.
네.
그러면은 한 이십칠이나 삼십 미터 정도부터 이제 쳐 올리시면 되거든요.
아.
하는 방법은 올린 다음에 한 바퀴 감고, 올린 다음에 한 바퀴 감고, 예, 그런 식으로 계속 하시면 돼요.
네.
예, 이재님 안녕하세요. <laughs> 아, 이번에 팔월 십구일에 나온 델리리그 채비 가져왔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아, 예, 감- 예.
이게 쭈꾸미 갑오징어 한치부터 가능하니까요. 나중에 한번 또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후기 남겨드리겠습니다.
아, 예, 고맙습니다.
<laughs> 네.
예, 델리리그 채비.
와, 역시 감사합니다.
아, 예, 오늘도 고등 왔는데 같이 열심히 한번 해보시게요.
이거 다음 주 제주 가가지고 제가 이걸로 한치 갈치 다 잡는 거 영상 꼭 올릴게요.
음, 아, 예.
잘 감사합니다.
예, 파이팅 하세요.
나여 화이팅!
예. 이게 이제 그 델리리그 채비라고 하거든요.
네.
참고로 지금 영상 찍고 있습니다.
네네.
참고로 이게 델리리그 채비라고 해가지고 이게 작년에 쭈꾸미 갑오징어 때 어마어마하게 팔리, 팔렸거든요.
네네.
지금도 이제 구입을 못하는 건데, 이게 이제 그 델리리그 이 세대라고 이번에 그 팔월 십구일 날에 이제 판매를 하거든요.
네. 네.
근데 저희 나의 밴드에서도 이번에 이제 공구를 하거든요. 공구를 해요.
네.
이제 밴드 가입하셨으니까 이 채비에 대해서는 잘 모르시잖아요.
네.
이게 쭈꾸미 갑오징어 한치도 되고요.
네.
일반적으로 지금 나오는 채비들 보면은 지성이라고 해가지고 애기 있는 그 선만 이제 좌우로 이제 움직이잖아요. 근데 이거는 뽕돌도 움직여요. 뽕돌도.
아,
애, 애기에 있는 지선도 움직이고 뽕돌에 있는 선도 움직여가지고 그 발명 특허냈거든요, 이게.
네. 음,
그래가지고 참고로 저하고 낚시를 무조건 오면은 무조건 드리, 드리거든요, 이거는요.
알겠습니다.
만약에 내일 같이 온다 그럼 내일 또 드려요, 이거를.
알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벤트도 하거든요.
네.
유튜브 영상에다가 제가 영상 이번에 그 그저께 갔다 온 영상 있거든요, 고등어.
네. 네.
거기 댓글에다, 댓글에다가 이벤트 참여라고 하시면 당첨이 되면 또 두 개를 또 드려요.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작년에 그 낚시인들한테 어마어마하게 핫한 채비였거든요. 이 채비가 쭈꾸미 갑오징어 한치부터 해가지고 많이 있었는데, 아무튼 오늘 고등어 처음 하는데 많이 잡으시고요.
예? 이게 작년에 어마어마하게 핫한 채비였거든요. 이게요. 델리리그 채비라고 쭈꾸미, 갑오징어, 한치, 오징어도 전부 다 쓸 수 있는 채비거든요.
아, 아,
근데 이제 곧 이제 다음 달 구월 일일부터 이제 쭈꾸미가 이제 시작이 되잖아요.
네.
그때 아마 어마어마하게 좀 팔릴 거고, 이게 팔월 십구일부터 판매를 하거든요.
네네.
근데 아마 팔월 십구일 판매하면 아마 못 구할 거예요, 이걸요. 근데 저하고 낚시를 같이 오면은 올 때마다 이걸 드리거든, 제가요.
어,
그리고 유튜브 영상에다가 그 댓글에다가요, 이벤트 참여라고 하시고 만약 당첨이 되시면 또 드려요.
네. 오,
그 만약에 낚싯대 좀 불편하시면 그 말하세요. 저 낚싯대 지금 여유분 더 있거든요.
예. 감사합니다.
예, 아무튼 많이 잡으세요.
네.
예, 나연입니다. 지금 포인트에 도착을 해서 지금 저녁 식사 전인데 다들 열심히 저희 도시 어부에 온 조사님들이 열심히 좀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이십오 미터권에서 한치가 좀 나온다고 합니다. 어우, 저기,
자, 뒤에 식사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아! 아하.
식사하시고 낚시 진행하시겠습니다.
예.
자, 뒤에 가서 네, 식사하세요.
야, 보글보글. 아, 잘 먹겠습니다. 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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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어. 계속 감어, 계속, 계속 감어. 계속 감어, 계속 감어.
삼친 거 같죠?
계속 감어.
오오오오.
왜?
사이즈 괜찮네.
아, 삼치. 그러니까 저거 하려면 그 물고기 집게가 있어야 돼, 되게. 저거를 이제 어떻게 잡으시려고, 저거를.
장갑을 끼야죠.
그러니까 장갑을.
이거 사진 한 번만 찍어주세요.
아, 예. 손맛 어때요, 손맛?
좋아요.
<laughs> 손맛 환장하죠?
요. 다시
고등어만 잡으면 어쩔 줄 모른다. 아니요. 아, 사이즈 좋은 고등어 한 마리 잡았습니다. 이십!
천천히 흘러가고 있습니다. 손 조심하시고요.
와. 이십삼! 우와. 우와. 야, 이거 삼치다, 삼치. 우와. 야, 이거 삼치 같다.
자, 이십.
우와. 어따. 예, 삼치 같아요, 삼치. 우와, 안 감겨.
자, 오른쪽 꼭 감아보세요.
빠졌어요, 빠졌어, 빠졌어, 빠졌어요. 와, 야, 드랙 장난 아니다. 이거 드랙 꽉, 꽉 잡았는데. 예, 드랙을요. 어우, 손맛은 막 찌지직, 찌지직. 어우. 예, 오늘은 카드채비에다가 꽁치를 달고 지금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수심은 이십오부터 한 오 미터까지 치고 올리면서 멘탈 털리고, <laughs> 메탈 털리고. 와, 합사가, 합사가 터지고, 와, 아니요, 메탈 털리고, 멘탈 털리고. <laughs> 이십! 야, 사이즈 좋은 고등어.
자, 이제 어군이 이십 미터권에 형성이 됐어요. 이십오 미터에서 십 미터권 계속 뒤져보시게요.
십칠! 아, 이게 막 힘들어. 씨. 우와. 아! 우와.
아니, 뜰채질을 해달라고 해.
오, 메탈 털리고, 멘탈털리고 또. <laughs> 십! 아, 형님, 뜰채요! 예. 우와. 아이고, 아이고. 예. 자. 아유, 고맙습니다. 야. 예, 삼치. 와, 삼치가. 십팔! 이번엔 고등어 같다, 느낌이. 그치, 이렇게 오면 얼마나 좋을까. 예. 아, 안 되겠다, 너.
네, 너울이 있을 때는 가만히 있어도 되는데 지금은 너울이 없기 때문에 액션을 좀 줘, 주셔야 됩니다. 고패질 한다는 느낌으로 들었다가 놨다가 들었다가 놨다가 하면서 한 바퀴씩 감아가면서
어, 십삼!
아, 십팔 미터, 아, 십구 미터.
자, 십삼 미터에서 이거 뭐야, 전갱이 같은데? 이거 전갱이, 아이, 몰라. 그래, 삼치만 올라오지 말아라. 아우, 삼치 너무 힘들어. 팔 빠지겠네. 예, 백 퍼센트 삼치예요. 와, 와, 자, 우와, 우와, 우와. 와, 형, 이십에서 사십까지 가버렸네, 그냥.
내가 죽겠다, 내가 죽겠다.
<laughs> 아, 야, 야, 예, 삼치. 아, 팔십인가 칠십인가 몰라도. 이야, 좀 잡았어?
네 마리 이런 거.
어, 눈이, 눈이 어떠세요?
예?
손맛 기가 막히죠?
아우, 죽을 것 같아요.
그죠? 힘들죠?
예.
그러니까 제가 했잖아요. 그, 힘드시면 좀 말하세요. 제가 낚싯대 드릴게요. 어, 잠깐만, 여기, 여기, 앞에, 앞에, 앞에. 예. 항상 이 줄을, 줄을 한번 확인하셔야 돼요. 이십 미터 건에서요. 지금 미끼 꽂으면 계속 오거든요. 올렸다가 한 바퀴 감고 내리고.
계속 그렇게 하는데요.
예.
옆집 챙겨주다가 정작 내 건 못하고 있어요.
<laughs> 그죠? 이게 어쩔 수 없습니다. 이게 짝꿍이랑 같이 오면은. 이거 삼치야?
같아요.
어?
삼치 같아.
아, 삼치. 자, 어, 그거 어딨어, 그거.
어, 나도 히트.
어, 어.
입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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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디까지 왔니?
밑으로 내려갔어.
아, 쳐박았어?
여기, 여기, 여기.
어. 아! 아! 그, 저, 저 아닙니다, 참고로. 참고로 저 아닙니다.
아유, 한 마리 줘. 안 되겠다. 나여 때문에 그래요.
<laughs> 아니요, 제가 아닌.
나여요.
<laughs> 예.
빨리 줘.
아, 형님, 일단 고등어 형님, 자, 축하드립니다.
아.
아, 고등어.
가영님에게 삼치 드렸습니다. 가영님 밴드 가입한다면서 왜 안 해요?
지금 배에서 다들 초보자분들이 많으셔서 이 제압을 이십! 땀으로 그냥 미역을 감네, 미역을. 미역이 일반, 일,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목욕입니다. 목욕. 십삼! 십삼! 십삼 고등어다. 십삼!
아, 이십,
아. 이십사! 와. 아따, 너.
아, 십칠 미터 고등어요.
아. 우와, 이거 삼치다. 그렇지, 빠져야지. 차라리 빠진 게 낫다. 아. 어, 십삼! 아유, 간만에 고등어 왔네, 왔네. 에이, 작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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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아. 십사! 와.
아, 십사 미터.
아, 그 고등어 하나 대라. 그냥 큰 거 고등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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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잘 가.
아, 이십 미터요.
잘 가, 잘 가. 너 그냥 안 먹어, 안 먹어, 너. 아, 그냥 방생했어요, 방생. 예, 방생하는 미덕이 또 있어야 합니다. 예, 낚시하면서. 아, 이십! 와라, 고등어. 어, 삼치네. 우와! 이십오! 아, 이야, 너 삼치다, 삼치. 우와, 아. 우와. 우와, 드랙 소리 기가 막히고. 누가 엉켰어요, 지금요? 예. 어? 아닙니다. 아직, 아직, 아직 안 찼습니다. 아우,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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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삼치.
아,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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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엔 진짜다. 아, 아, 그 방금 전에
방송 내보 방송 내보내지 마. 너 그거 하면서 손 조심하라고 네가 방송했어.
아니 그러니까 그 위험을 더 이제 알려야지. 이제 삼치 잡을 때 무조건 저같이 메탈 잡으시면 안 됩니다. 줄을 잡아야지. 저는 이제 그 뭐냐 메탈 잡, 잡았는데 메탈 위에 있는 어시스트 훅이 여기 좀 박혀가지고, 아, 지금 저는 그래도 이제 쿨러는 좀 채웠거든요. 아, 근데 저는 이 상태로는 낚시는, 아, 근데 깊게 파이진 않았습니다. 그 사장님이 바로 그 과산화수소로 좀 소독을 좀 하고 좀 감아가지고 저는 이제 낚시를 이제 그만해야 할 것 같습니다. 이 낚시가 안전하게만 하면 좀 그 선장님이 하라는 대로 하면은 상관이 없거든요. 이게 절대로 조심하셔야 합니다. 저는 이 상태로는 낚시를 좀 못할 것 같습니다. 그 바로 이어서 이벤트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벤트 Let's go.
야, 저게 바다의 오로라입니다. 바다의 오로라. 아, 색깔이 너무 이쁘네. 야, 와, 이거, 야, 또 집에 가는 길에 또 이렇게 행운.
예, 나입니다. 지금 여기는 호수산의 퓨전포차에서 지금 낚시를 끝내고 와서 저희 사장님께서 직접 고등어와 삼치를 좀 해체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도시어부 타시고 오셔서 고등어랑 삼치 잡으시면요, 여기 호수산 퓨전포차에 오셔서 손질을 하시면 됩니다. 아, 사장님이 아주 깔끔하게 손질도 하시고요, 고, 그 소금도 뿌려주시고 맨 마지막에 진공 포장까지 다 해주십니다. 아, 이 호수산 사장님께서 고등어는 고등어끼리, 삼치는 삼치끼리 딱 이렇게 분리를 해주셔서 이쪽에 보이시면은 진공 포장기로 딱 해주십니다. 아, 깔끔하니. 야. 네, 나입니다. 팔월 십구일 날 전세계 최초로 델리리그 이 세대 채비가 온라인 판매를 이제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제 이제 구독자가 이제 이천 명 정도 이제 되는데요. 델리리그 이 세대 발매 기념 및 구독자 이천 명 달성 기념으로 델리리그 이 세대 공구를 좀 할까 합니다. 델리리그 이 세대 공구는 일단은 첫 번째는 일단은 그 나여 구독이 되어 이제 있어야 하고요. 두 번째, 두 번째는 저희 나여 밴드에 이제 가입을 하셔서 나여 밴드에서 이제 공구를 진행할 것입니다.
정확한 날짜는 아직 확정되지 않았는데요. 팔월 초 정도에 이제 공구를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아마 파격적으로 좀 공구를 진행할 예정이니까요. 관심 있는 구독자님들 저희 그 나의 밴드에 오셔서 구독도 하시고 공구도 같이 해서 구하기 힘든 델리리그 이 세대를 구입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이벤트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벤트 let's go! 네, 나입니다. 자, 지금부터 이벤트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이벤트를 시작하기에 앞서 제일 먼저 중요한 구독, 알람을 좀 해주시면 감사합니다. 특히나 알람이 제일 중요한데, 당첨이 되고도 그 델리리그 이 세대 채비를 못 받으신 분들이 몇몇 분 좀 계셨습니다. 제가 이제 답글까지 남겨가지고 했는데도 연락이 오신 분들도 계시고 지금까지 연락이 없는 분도 좀 계시거든요. 그러니 꼭 알람 설정 확인해 주시면 감사합니다.
델리리그 이 세대 나눔 이벤트 시작합니다. 오늘도 유튜브 영상 댓글에 이벤트 참여라고 하시면 추첨을 통해 총 다섯 분에게
델리리그 채비 이 세대 두 개씩 드립니다. 두 개씩. 채비가 한 개에 그 두 개씩 들어있거든요. 총 두 개를 드리는데 영상이 올라가면은 바로 이벤트 참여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당첨자분들은 유튜브 게시물에 있는 이메일이나 나여 밴드에서 저에게 일 대일 채팅으로 성함, 주소, 전화번호를 주시면 영상이 올라간 후 일주일 뒤에 발표합니다. 당첨자 발표 후 다시 일주일 동안 당첨자분이 연락이 안 될 시 무효가 되니 꼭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매번 새로운 영상이 올라가도 당첨 중복이 가능합니다. 많은 참여 바랍니다. 당첨의 행운이 있길 바랍니다. 유튜브 고정 댓글에 나여밴드 초대장이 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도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누구? 나야.